두 번째 세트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프로토스 진영 웅진의 두 번째 카드입니다. 윤용태 선수예요. 지난 경기에는 1승 1패 기록했었고요. 자, 그리고 오늘 1kill을 기록한 전태양 선수입니다.
예, 돌격의 바이킹 보니까 뭐 재밌는 게 저는 이제 군대에 있을 때 스타투를 할 수도 볼 수도 없었잖아요. 그래도 예, 몇 게임 이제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좀 보다가 예, 그러면서 제 개인적으로 아, only 바이킹 200을 찍어서 돌격 모드로 싸우는 건 어떨까?
네.
왜냐면 혼자 이제, 예, 이제 자면서 침대에 누워서 생각을 하잖아요.
예, 네네네네. 아, 예.
예, 그런 상상을 해봤는데 그런 건 나오지 않고 효율적이진 않겠더라고요. 그래서 상상 속에서나 한번 해봤습니다.
아, 그렇죠. 스팀팩 시간에, 네, 한번 해봐요.
네, 한번 해볼까요? 아, 알겠습니다.
예, 다양한 실험들 많이 하잖아요.
<laughs>
<laughs> 김정민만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거. 예.
네, 꼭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해볼 수는 있죠.
<laughs> 예.
예, 해본 사람도 실제로 있을 테고요.
<laughs> 아, 그렇죠.
아, 그렇죠. 아, 올려주시면 되겠.
안 좋으니까 안 쓰는 겁니다.
아, 예, 분명히 그럴
네, <laughs>
<laughs>
거예요.
예,
네. 네, 이제 뭐든 섞여서 조합이 완성이 돼야, 예, 좋을 겁니다.
예.
자, 오늘 김재훈 선수, 네,
그렇습니다.
아, 백승.
프로리그 24번째 백승 축하드립니다. 네, 손 한 번만 흔들어 주세요. 축하. 야, 고마워요.
<laughs> 그리고 예, 일주일 딱 뒤에 전태양 선수가 야, 그거 바로 바톤 터치를 해서 25번째 되면 이것도 얼마나 행복한 일입니까?
네. 네. 아, 그러네요. 아, 그러네요, 진짜.
그렇죠.
야, 8게임단.
하지만 웅진은 그러면 안 되겠죠.
아, 그렇죠. 8게임단 입장에서는, 아, 저는 정답을 알고 있는데, 워낙 강력한 선수로 저희가 중계 중에도 간혹 말씀을 드리는 선수입니다.
저는 몰라서요.
예, 너무, 네, 범위가 넓네요. 네, 오늘 근데 저희 앞 경기에서는 사실 힌트를 많이 못 드리기 때문에,
어우.
네.
예, 여기까지만.
네, 그렇죠. 저희 PD님이 이제 낮 경기에서는 힌트를 너무 많이 주지 마라.
그렇죠.
네, 오후에 줘라. <laughs> 뭐 이런 저희가 특명을 하사받았기 때문에 지켜야 됩니다.
네. <laughs> 아, 저희도 피디님한테, 예, 녹을 먹고 사는지라, 예, 말 잘 들어야 돼요. 자, 윤용태 선수 입장에서는 어쨌든 뭐 첫 출전했던 신재욱 선수의 아쉬움을 달래기 위해서 이번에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네, 테란전도 이번 시즌에 뭐 2연승이기도 하고, 예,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뭐 전태양 선수가 앞서서 오늘 준비해온 그 프로토스를 상대로 준비해온 전략은 뭐 앞선 경기에서 다 나왔다.
그렇죠.
이번 경기에서 한다면은 뭐 굉장히 정석적인 플레이 아니면은, 예, 확장 위주 플레이 아니면은 또 확장을 하고 난 이후에 이제 두 번째 확장 기지를 가져가는 가운데, 예, 일꾼이 이제 광물만 캐고 있다가 한꺼번에 타이밍 잡아서 나오는 원이삭 선수와의 경기를 할 때
네,
네네.
그런 정도의 공항, 예, 이영호 선수가 하드.
네, 이거 너무 잘했습니다. 예, 프로토스가 왜 테란이 언제 공학연구소 러시라면 좋냐면, 예, 프로토스가 정찰이 오지 않고 정찰하지 않다라는 거 광물을 모은다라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네, 그런 다음에 two가스도 좀 늦게 들어가면서 광물 위주의 빌드를 사용을 한다라는 생각이 들면 무조건 한마당 멀티합니다.
예.
네, 그럴 때는 네, 바로 one가스만 채취하면서 프로토스가 스타투에서는 전략을 사용하는 게 매우 어렵거든요. 테크 트리 유지의 유닛이요. 예, 잘했습니다, 아주.
네. 아니, 나는 진짜 아마나 가져가야지 그걸 막 목적으로 세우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지연을 시켰다. 자, 말씀하신 것처럼 전태양 선수의 출발 움직임 좋았고요.
네, 왜냐면 이 전태양 선수가 공학연구소 러쉬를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본인이 언덕 위에 보급고 두 개를 빠르게 지었죠.
네.
일꾼 정찰까지 가면서 가난하게 가스도 짓지 않고 상대방이 빠르게 정찰 오게 만든 다음에 또 예, 이제 마인 드랍이나 땅거미질의 드랍 같은 걸 할 수 있으니까 수비하게 만들 생각이었었는데 네, 상대방의 심리전을 하자느니 이렇게 공학연구소를 선물해줬습니다.
네.
네.
그러네요. 자, 선물이 윤용태 입장에서는 절대 기분 좋은 예, 그런 선물은 아니었어요.
네, 원래는 이제 모선핵만 빠르게 생산을 해서 앞마당 확장기지 뭐 이런 쪽, 오, 트리플까지.
야, 전태양.
어차피 상대방이 앞마당 먹을 거 뻔하고 공학연구소 이제 빠르게 이제 취소시켜 놓고 앞마당 먹을 게 뻔하니까 빌드 상황은 이후에 이제 본진 안쪽까지 정찰을 해보니까 멀티할 게 분명하니까 기왕 멀티할 거면은 수비하면서 조금 더 이제 멀티를 더 빠르게 해서 더 과감하게 지금은 자원을 확보를
예. 네.
예.
하겠다. 이런 계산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시 구석 지역에 사령부를 지어준 판단이 너무 좋죠. 모선핵은 사정거리, 시야가 아주 굉장히 긴 유닛입니다.
네.
그래서 예, 지금 여기서 약간 더 올라가게 되면 예, 분명히 사령부를 볼 수가 있고요.
사령부, 예.
네, 사령부를 보게 되면 세 번째 사령부까지 들키지 않는다라는 가정하에 예, 여기 짜내기 공격을 하기가 좀 난감하단 말이죠.
그럼요, 그럼요.
만약에 사령부 세 개를 본다. 그러면 그냥 불멸자 예, 한 두 개 찍고 파수기 찍은 다음에 뚫어버려도 그냥 뚫립니다.
바로 공격적인 모습을 취할 수 있는데 아직까지는 그 눈으로 보지 못했어요, 윤용태 선수가.
네, 이것까지 계산한 이 사령부 위치, 두 번째 사령부, 이제 두 번째 사령부 이후에 이제 세 번째 사령부.
예. 그렇죠.
예.
야, 전태양 선수가 지금 선물을 깔끔하게 하나 던져주고 본인은 배를 불리면서 상대의 의도까지 모든 것을 좀 쫙 맞추는 이런 움직임도 굉장히 좋은데요.
네. 네, 초반에 심리전을 많이 거네요.
예.
네, 앞서서의 경기에서 워낙 본진 플레이를 즐겨하고 더블보다는 네, 견제를 위주로 하니까 이번에도 견제할 거야. 언덕 위에 보급고 막았어.
네.
수비하고 있어. 라고 했는데 정찰 오지 않습니다.
<laughs> 네.
화나는 거죠. 그래서 선물로 공학연구소를 준 거예요.
예. 자, 이렇게 다양한 패턴을 지금 전태양 선수가 대프로토스전에서 보여줄 수 있다면 그동안에 아쉬웠던 거, 1승 7패했던 거, 야, 이거 순식간에 예, 또 뒤집을 수 있는 거예요. 자, 정찰용으로 환상불사조 들어가서 요거까지 예, 봤습니다.
네. 네.
중요한 거 봤어요.
네, 워낙 변화무쌍하게 플레이를 하는 이런 선수이기 때문에 이후에도 다른 것들이 준비되어 있을 수 있다. 눈으로 다시 한번 확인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에 이제 파수기 미리 뽑아놓은 거에서 환상불사조 활용을 해서 상대방의 의도 파악을 관측선으로 보는 게 아니라고 할지라도 미리 파악을 했다는 건 대단히 좋고요.
네, 윤용태 입장에서는 꼭 필요한 거였는데 정확하게 파악이 됐고요.
네.
또 파수기의 위치, 네, 등등을 네, 볼 때 아, 이것은 운영을 가는구나 라고 판단을 한 시점에 예, 내가 세계의 사령부를 건설한 것은 최고의 판단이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을 겁니다.
네. 그럼요.
네, 그리고 흐물흐물거리는 관측선만 끊어주게 되면 더더욱 이 전략은 맞아떨어지는 건데 윤용태 선수는 거신을 가면서 오히려 경기를 길게 보고 있죠.
네.
네, 수비하고 안정적으로 가면서 이 맵은 장기전 갈 때 프로토스가 많이 이긴 맵이거든요.
아, 그럼요, 그럼요.
네, 그런 흐름대로 가겠다는 겁니다.
일단은 잘 모아서 조합을 갖추게 되면 또 그때부터 프로토스가 또 엄청 무서워지니까요. 자, 추가 연결체 가져가고 있는 윤용태 선수의 모습입니다.
네, 프로토스 프로게이머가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나를 볼 때는 예, 시간 증폭이 어디에 걸리고 있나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앞마당 멀티가 완성되고 일꾼이 충분히 붙은 상황에서 연결체에 한 번씩 더 시간 증폭을 걸었죠. 제2멀티에 빠르게 일꾼을 예, 보낼 일꾼을 그만큼 빠르게 만들겠다라는 건데요. 근데 이런 부분들도 윤용태 선수의 생각을 보여주는 거죠.
예.
예, 약간 좀 길게 가면서 안정적으로 붙이겠다라는 생각을 윤용태 선수는 하고 있는 거예요.
예, 문학 작품에서 복선이라는 게 있는데요. 예, <laughs> 그런 역할을 해줘요. 아니, 프로토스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미리 암시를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업그레이드도 지금 전태양 선수는 열심히 돌리고 있습니다. 추가 확장 이제 돌아가는 것도 이제 날리고 있는 것도 윤용태 선수는 파악됐습니다.
예, 거신을 빠르게 생산을 해가면서 이제 열광선 사거리 업그레이드까지 해서 이제 두 번째 확장 기지를 빨리 했기 때문에 상대방이 의료선 오는 타이밍에 만약에 정면으로 치고 오는 공격을 거신의 열광선 사거리 업과 그다음에 거신으로 어쨌든 막겠다.
네.
그 위에 이제 고위기사까지 확보가 되면은 어찌됐든 간에 뭐 유닛 멀티 먹는 상황 똑같고 테크만 확보가 되면은 프로토스가 전투하는 데는 더 쉬울 테니까.
그럼요.
네.
자, 그래서 살짝, 살짝, 살짝 한번 들어가 보는
연결체! 연결체!
거신이 따라와야죠.
거거든요. 예, 자, 연결체만 집중적으로. 아, 근데 역장로.
그런데 파수기만 파수기 두 개 끊고 네.
예, 역장로. 우와, 가둬서 병력 하나도 누수 없이 태워서 갔습니다.
네, 뭐 해병 한두 개 정도야 뭐 괜찮죠.
예, 아, 그럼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리고 파수기를 강제 어택을 해서 한 두 개 정도 잡으면 이게 진짜 대박이거든요. 왜냐면 후반에 싸울 때 파수기 두 개는 있어야 수호방패를 모든 병력에게 수호방패를 켜줄 수가 있는데 그런 거 좀 아쉬웠고요.
네.
두 선수 모두 다 자원전이 현재로서 되어가고 있고 육가스가 되어가는 이 시점, 두 번째 멀티가 완성되는 그 시점에 재련소를 하나 정도 더 짓는 것도 괜찮거든요. 네, 조금 더 경기를 싸울 것이냐 아니면 네, 업그레이드로 병력을 단단하게 만들 것이냐를 선택하는 그런 시간이 온 겁니다.
네. 그러면서 하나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아, 이런 식으로 의료선의 견제, 이거는 분명히 전태양 선수 입장에서는 앞선 경기에서도 충분히 기량을 보여줬었고요.
네, 부지런히 이제 왔다 갔다 이동을 해가면서 상대방의 병력을 최대한 퍼져 있게 만들고 어느 순간에 이제 한순간에 이렇게 병력이 합쳐질 수 있는 노릇인데 양쪽 모두 다 지금 시야가 굉장히 넓고 열광선 사거리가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는 상태라서 윤용태 선수가 수비하는데 지금 당장에 수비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윤용태, 예. 네.
네.
화염기갑병 또 뽑고 있죠. 업그레이드 지금 지속적으로 하면서.
네, 그래도 테란이 기세나 이런 부분에서 조금 더 좋게 흘러가고 있는 것이 프로토스가 지금은 수정탑이 아주 많이 건설되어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네.
수정탑 하나하나도 딱딱 상황에 맞게 짓고 있는 상황에서 빨간불이 잠시라도 들어오는 거, 이런 거 되게 아픈 거예요.
그러게요. 아, 하나 또.
왜냐면 아주 부유한 거 아닌데 이제 인구수 확보를 보급고를 딱 늘려놨는데 또 하나 깨지니까 또 지어야 되고, 이러면 가스나 광물 활용이 떨어지거든요.
그렇죠.
오늘 전태양의 리듬, 아, 오늘 다시 날씨가 좀 화창해졌잖아요.
예, 완전 더워졌잖아요.
다른데요?
예, 아, 이제 반팔을 입는 것이 어색하지 않은, 그러다 보니까 자, 전태양 선수도 그에 맞춰서 계속 본인의 경기 온도가 막 이렇게 올라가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예, 슬슬 이제 저 위쪽으로 돌아가는 광전사만 잡아내게 되면은 그 이후에 이제 바이킹이 6개 이상 모이고 게다가 화염기갑병도 확보가 되고 폭풍은 나오기 전 상태 혹은 많이 나오지 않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테란 입장에서는 타이밍을 또 잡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네.
네.
오히려 이제는 또 프로토스가 타이밍을 잡을 생각을 하고 있는데 관문 5개를 더 지었거든요.
네.
그리고 고위기사의 폭풍이 이제 슬슬 될 만한 시점에 한번 타이밍을 잡는 그런 빌드를 사용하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예, 테란이 이러면서 또다시 사신을 하나 찍고 있는데요. 예, 뭐 정찰을 하기 위한 거라고 보기에는 약간 좀 이상하긴 한데, 네, 어쨌든 이러면서도 유령 타이밍을 잘 가는 게 결국 테란은 가장 중요합니다.
그럼요.
그렇죠.
테란의 제일 중요한 플레이는 거신일 때 바이킹, 예, 고위기사일 때 유령, 이겁니다.
네, 유령, 예. 고위기사를 하나하나 잡아주는 이런 플레이, 꼼꼼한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자, 한 덩어리 지금까지는 화염기갑병까지 같이 추가를 시키면서 꽤 많이 모아놨어요. 맵 절반 정도 지나 내려옵니다. 거신도 이쪽엔 대비가 되어 있는 윤용태. 광전사를 이런 식으로 살짝살짝 돌리면서 시선 끌어주는 움직임.
네, 나오는 병력으로 맞고 6시를 밀어버리겠다.
네.
그런데 고위기사 사이오닉 폭풍이 꽤 있지 않나요? 네, 7시에 고위기사 이거 많아.
네.
대비하고 있어요. 많아요, 많아요, 많아요.
아,
자, 폭풍 일단 맞으면서 들어갔습니다. 해병들. 일꾼까지 대동한 움직임인데.
네, 게다가 시간 왜곡도 있고 그 거신도 4개에다가 지금 그 고위기사도 한 7개, 8개 정도가 지금 되는 이런 상황이라 게다가 그 위쪽으로 지금 광전사가 들어가서 화염기갑병이 막으려고 했습니다만 못 막았거든요.
그러네요.
타이밍도 놓쳤고 테란의 프로토스에게는 시간도 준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
네.
네, 결국은 상대방이 어떤 테크를 타나 정찰을 잘못하는 거죠. 네, 그래서 고위기사의 폭풍이 있는데 건설 로봇 대돈 없이는 맵이 아주 넓어서 한 180도 정도 각도에서 싸울 수 있으면 모를까. 네, 뭐 이 정도는 안 됩니다. 거의 한 좀 쉽지 않은 상황인 거죠.
네.
요렇게.
유령은 지금 가기에도 좀 늦긴 늦었고요.
그럼요. 좁은 골목에서 이렇게 만나 싸우면, 자, 당연히 프로토스가 전투에서, 그것도 전투의 윤용태거든요.
네, 뒤로 지금은 둘러쌀 곳이 많지 않기 때문에 폭풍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가면서 네.
만났어요, 만나요. 아, 폭풍이 너무 중심으로 들어가요.
네, 폭풍 한 세네 방 더 있죠?
그러네요.
뭐
아, 주력 병력에서 쭉 하고 밀려버리는데요.
아래쪽에 집정관도 지금은 건재하기 때문에 너무 지금은 순조롭게 밀렸습니다.
예, 원래 사이오닉 스톰의 윤용태잖아요.
그러네요. 예, 맞아.
네, 그래서 뇌지.
뇌제. 아, 제제.
이번에는 폭풍을 통해서 상대방이 러쉬를 올 타이밍에 폭풍함이 딱 끝나 있으니까 아주 수월하게 경기를 막아낼 수 있었고요. 전태양 선수는 거신 찍으면서 재련소 두 개를 짓고 업그레이드하는 프로토스 맞춤 빌드였었는데 재련소를 하나밖에 짓지 않았기 때문에 테란이 러쉬를 가는 타이밍에 고위기사의 폭풍이 있었습니다.
그러네요.
네, 윤용태 선수의 능수능란한 여유 있는 운영으로 전태양 선수를 아주 가볍게 네, 수줍은 미소까지 한방 날려주면서 윤용태 선수가 경기 잡아냈네요.
<laughs> 네, 아니 지금 하이파이브 하는 소리가 예, 짝짝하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릴 정도로 기분 좋은 윤용태 선수입니다. 왜냐하면 전태양 선수의 이 지글지글 타오르려고 하는 그 움직임을 조기에 진압하지 못하면 오늘 진짜 전태양 선수에게 다kill 허용하면서 웅진도 어려워질 수 있었거든요. 자, 그러나 팀 내 주장답게 윤용태 선수가 적재적소에 딱 예, 들어와서 전태양 선수를 막아주면서 1대1 균형을 맞춰주네요. 이 윤용태 선수가 확실히 이 승자 연장 방식에서 최소 나오면 1kill 이상은 해준다. 이런 뭐랄까 믿음감이 있기 때문에 경기에 계속해서 또 내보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이제 뭐 까다로울 수 있는 이런 선수를 윤용태 선수가 어찌됐든 무난하게 잡아주면서 이제 전태양 선수를 1kill에 불과한 이런 상태로 지금 만들어놨고, 자, 여기에 이제 프로토스로 맞불을 놓는 경우들이 좀 많았었는데, 자, 하재상, 예, 뒷심으로는 정윤종도 이겼던 하재상입니다.
자, 이제 하재상 선수 뉴커크 재개발지구 세 번째 세트죠.
네.
그럼요. 예. 자, 터미네이터 같은 모습을 보여주는 하재상 선수가 8게임단의 두 번째 카드로 출전을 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하재상 선수가 워낙 또 든든하게 예, 팀 내 받쳐주고 있고 가장 최근에 또 연승을 달려주고 있기 때문에 아마 기대하는 바가 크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윤용태와 하재상, 프로토스와 프로토스의 만남이네요. 잠시 후에 세 번째 세트로 돌아옵니다.